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GOG입니다. 베데스다 게임 최대 75% 세일. GOG의 울펜슈타인 더 뉴 오더와 울펜슈타인 더 올드 블러드가 새로 입점했습니다. 그 기념으로 두 게임 모두 70% 할인합니다. 또 디스아너드 1과 2 그리고 독립 확장팩 디스아너드 데스 오브 더 아웃사이더도 이번에 새로 GOG에 입점했습니다. 개별 게임도 할인 중이고요. 이 세 게임을 모두 합본에 파는 디스아너드 컴플릿 컬렉션도 70% 세일합니다. 기타 베데스다 게임들도 세일 중입니다. 폴아웃 프랜차이즈도 세일하는군요. 에픽 스토어입니다. 에픽 스토어 다음 무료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 지금 에픽 스토어에서 킹덤 컴 딜리버런스를 무료로 주고 있는데요. 며칠 후 바뀔 무료 게임은 triple A 게임인 어쌔신 크리드 신디케이트입니다. 아울러 카드게임 페어리아도 준다는군요. 킥스타터입니다. 패스파인더 다음 모금 목표는 스페인어 현지화. 패스파인더 래스 오브 더 라이처스가 모금액 120만 달러를 돌파했는데요. 139만 달러를 돌파하면 스페인어 현지화를 해준다고 합니다. 한국어 현지화 목표는 없는 걸까요? 한국어를 목표로 내걸면 후원해줄 한국 RPG 게이머가 대략 몇 명 정도나 될까요? 그 숫자가 많으면 제작사에 연락해 한글화 좀 목표에 추가해달라고 빌고 싶군요. VG247입니다. 플스4와 엑스박스 원의 판매가 차세대 콘솔의 조기 공개로 추락하고 있다. 시장 분석 업체 NPD 그룹에 의하면 미국 내 플스4와 엑스박스원 판매가 예상보다도 빠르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올해 1월 하드웨어 지출은 2019년 같은 기간에 비해 35% 감소했습니다. 하드웨어뿐 아니라 소프트웨어, 액세서리, 게임카드 등등을 모두 합한 총 지출도 작년에 비해 26% 감소했습니다. 게임산업 아날리스트 다니엘 아마드는 흥미로운 점을 지적했습니다. 플스4와 엑스박스 원의 판매량 감소는 2013년 1월에 있었던 플스3와 엑스박스 360의 판매량 감소보다 꽤 큰 폭으로 떨어졌다는 겁니다. 즉 예상보다도 더 급격히 감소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스위치는 꽤 안정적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아마드는 그 이유로 몇 가지 요소를 지적했습니다. 우선 플스4와 엑스박스 원이 몇 년째 현재 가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걸 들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플스5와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조기에 공개됐다는 걸 들었습니다. 특히 하위 호환된다는 사실과 함께요. 게임 시장이 여러 기기에 걸쳐 고해상도로 넘어가고 있다는 것도 한 요인일 수 있고요. 사이버펑크 2077이나 라스트 오브 어스 2의 연기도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고 합니다. PC게이머입니다. 지난주 아마도 당신이 놓쳤을 스팀 게임 5개. 1. 닥스버그.
닥스버그는 노스가드와 에보랜드의 제작자가 만든 협동 액션 서바이벌 게임입니다. 지난주에 앞서 해보기에 들어갔는데요. 게임 플레이는 액션 RPG에 호드 모드를 섞은 방식이라고 합니다. 착한 쪽 편에 서바이버라 불리는 4명의 캐릭터가 있고요. 악당 편에 레버넌트라 불리는 5명의 캐릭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는 쪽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네요. 어느 편이든 자원관리가 최우선으로 중요한데요. 바로 이 점 때문에 생존 게임의 느낌도 나는 거라고 합니다. 이 게임의 핵심은 PvE인데요. 다른 플레이어와 경쟁하는 PvP 모드도 있습니다. 앞서 해보기는 약 6개월에서 1년 정도 할 생각입니다. 그 기간 동안 새 캐릭터, 새 레벨, 새 모드를 구현할 생각이라네요. 2. 보리스 앤 더 다크 서바이벌. 이 게임은 코믹한 색채를 가미한 생존 호러 게임입니다. 시점은 top-down view로군요. 2017년에 출시해 좋은 평가를 받았던 벤디 앤 더 잉크 머신과 같은 유니버스를 공유합니다. 우리는 이 게임에서 보리스 더 울프로 플레이하게 됩니다. 괴물 같은 잉크 악마가 떠돌고 있는 으시시한 만화 스튜디오를 탐험해야 하죠. 스태미나 관리라던가 음식을 먹는다던가 하는 생존 요소도 있습니다. 레벨은 랜덤으로 자동 생성되는 것 같다는데요. 그래서 1,100원이라는 싼 가격에 큰 값어치를 할 수 있을 거랍니다. 3. 플로렌스. 게임 설명에 의하면 플로렌스는 약 30분간의 가슴 사무치는 경험이며 짧지만 의미심장한 이야기입니다. 주인공 25살 플로렌스는 삶이 꽉 막힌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플로렌스의 삶은 일, 잠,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무한 반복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플로렌스는 크리시라는 첼로 연주자를 만나고 세계를 보는 눈이 완전히 바뀌게 된다네요. 우리는 이 게임에서 연애, 다툼, 성장, 그리고 이별을 모두 겪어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일상물 만화와 웹 코믹에서 영감을 받았다는군요. 4. I Wanna Maker. I Wanna Be the Guy는 악명 높고 불공평할 정도로 어려운 사이드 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고전 8비트와 16비트 게임에서 많은 아이디어를 훔쳐오고 전복시켰죠.
터무니없을 정도의 게임이기 때문에 우리 중 대부분은 이 게임은 그냥 다른 사람 공략 영상을 보는 것으로 만족합니다. 하지만 개중에는 이 게임을 사랑하는 마조키스트들도 있는데요. 아이워너 메이커는 I Wanna Be the Guy 스타일의 게임을 스스로 만들 수 있는 레벨 에디터라고 합니다. 60개의 오브젝트와 유연한 이벤트 시스템을 제공하고 무엇보다 무료입니다. 여기서 유연한 이벤트 시스템이라는 건 탐스러운 황금 동전을 배치해놓고 그걸 먹으면 플레이어를 죽게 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기자는 I Wanna Be the Guy를 사랑하면서도 혐오한다는데요. 어쨌든 이 게임은 PC 게임판 특유의 현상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I Wanna Maker를 마리오 메이커에 대한 PC 게임판의 응답이라고 여기자네요. 5. 크리탄 대 카니탄 준다 모치 디펜스.
キリタン VS カニタン。レッツラゴー。
이건 타워 디펜스 게임입니다. 물론 이런 게임이 스팀에 수천 개 있습니다만 크리탄 대 카니탄은 아름다운 블록 스타일의 픽셀 그래픽을 갖고 있어 구별된다네요. 플스3로 출시한 바 있는 3D 게임 히어로즈가 떠오르는 비주얼이라고 합니다. 편의성을 강조한 게임이기 때문에 어렵진 않을 것이고 일요일 오후에 느긋하게 즐기는 게임으로 보인다네요. PC게임즈입니다. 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기존 맵을 다 수정하기 전까지는 새 맵을 추가하지 않을 것이다.
For the first time ever, the Rainbow Tournament of Champions was held in Greece.
레인보우 식스 시즈가 유비소프트가 전환기라고 부른 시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시즌 5년차에는 그전까지 8명의 오퍼레이터가 추가되던 것 대신에 6명만 추가될 겁니다. 그리고 기존 모든 맵을 다시 작업할 것이고 그때까지는 새 맵을 추가하지 않을 겁니다. 게임 디렉터 르로이 아타나소프는 현재 게임의 상태와 기존 컨텐츠 양을 고려하면 새 맵을 디자인하는 것보다 기존 맵을 더 다듬는 게 더 맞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건 언제나 밸런스 문제를 일으키니까요. 하지만 기존에 존재하는 맵은 커뮤니티와 함께 토론하며 무엇이 문제인지 정확히 짚을 수 있다네요. 기존 맵 전부를 재작업해 그 맵들이 만족스럽고 흥미로워지면 그때 새 맵을 만들겠다고 합니다.
Sorry, babe.
Attackers win.
US게이머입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덕에 지난 12월 위쳐3의 판매량이 치솟았다. 위쳐3는 2015년 5월에 출시했습니다. 현세대 콘솔 끝 무렵이 아닌 초창기에 출시한 건데요. 이런 triple A 게임이 출시 후 한참 지나 판매량이 크게 치솟는 건 희귀한 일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위쳐3 같이 널리 찬양받는 게임일지라도요. 하지만 넷플릭스 드라마가 그 일을 해냈다네요. 시장 분석 업체 NPD 그룹에 의하면 위쳐3의 2019년 12월 판매량은 1년 전 같은 기간보다 554% 치솟았습니다.
분명 2019년 12월에 방영을 시작한 넷플릭스 위쳐 드라마 때문이라네요. 다만 이 치솟은 판매량의 대부분은 닌텐도 스위치 버전 덕분입니다. 하지만 스위치 버전을 제외하고도 위쳐3는 플스, 엑스박스, PC에 걸쳐 전년도 대비 63% 더 팔렸다는군요. PC게이밍 레딧입니다. 새로운 장르에 눈을 뜨게 해준 게임이 뭐가 있니? 베스트 댓글러는 폴아웃 1을 꼽았습니다. 글쓴이는 주력으로 쓰던 PC가 고장나는 바람에 낡은 노트북을 쓰게 됐는데요. 최신 게임이 안 돌아가서 그 핑계로 폴아웃 1을 한번 해봤다고 합니다. 그 전까지는 이 장르에 뛰어든 적이 없었다는군요. 그 후 쥐를 V 공격으로 공격해 터트릴 수 있다는 걸 발견하고 빠져들었다는군요. 대부분은 쥐 잡는 파트를 못 넘기고 폴아웃을 때려치우는데 특이하군요. 또 다른 댓글러는 블러드본이 프롬 소프트웨어 게임에 눈을 뜨게 해줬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후 블러드본은 평생 최고의 게임이 됐고 다크 소울도 좋아하는 시리즈가 됐다는군요. 또 다른 댓글러는 팩토리오에 중독됐다고 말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이런 게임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다는군요. 또 다른 댓글러는 자긴 늘 RPG를 사랑해왔지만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이 완전히 턴제파로 돌아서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오리지널 신 전까지는 턴제를 싫어했다는군요. 하지만 그 이후에는 오히려 더는 실시간 정지 전투를 좋아할 수 없게 돼 필러스 오브 이터니티 2도 하다 말았다고 합니다. 완전히 취향이 바뀐 겁니다. 여담이지만 필러스 2엔 지금 턴제 모드가 공식으로 들어가 있죠. 마지막으로 눈에 띈 댓글로는 할로우 나이트를 해보기 전까지는 한 번도 플랫포머의 팬인 적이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근데 할로우 나이트는 모든 면에서 놀라운 게임이었고 그 이후로 셀레스테에도 입문하고 쇼블 나이트도 시작했다고 하는군요. 그 전까지는 이런 장르에 흥미를 가지게 될지 몰랐답니다. 저도 일단 여기에 한 표 던지겠습니다. 전 PC게임만 해왔기 때문에 메트로바니아 어쩌고 하는 장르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지도 몰랐는데요. 할로우 나이트가 제게 신세계를 열어주었습니다. 여러분도 전혀 해보지 않았거나 관심 없는 장르에 눈을 뜨게 해준 게임이 있나요? 오! 야! 와! 야, 이게 설마 끝이겠지? 아, 더러운 투기장. 나는 바보야. 미친, 진짜. 내가 바보의 왕이다, 바보의 왕이야. 아, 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내였습니다.